안녕하세요, 다이머티비의 다이머입니다. 이번 영상에 뭔가 바뀐 게 있잖아요. 바로 밑쪽에 자막바가 생겼습니다. 이제 좀 더 원활히 소통할 수 있겠죠? 그럼 바로 영상 보시죠. 여러분 안녕하세요. 모든 챔피언을 미드챔으로 써먹는 남자 다이머티비의 다이머입니다. 오늘 볼 미드챔 피즈고요. 상대 미드는 아칼리.
웅성웅성
응? 이게 무슨 소리죠? 한번 자세히 들어봅시다.
아니 진짜 왜 트린다미로 정글을 자꾸 와 진짜 왜 그러?
아니 왜 진짜 트린다미어 정글 그것도 불러서 되게 그렇죠.
아 진짜 정신 있는 거야. 와 진짜 정말 뭐이?
제 생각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와 그래도 바로 블루 그리고 기다리고 있는 거.
아니 뭐 그건 또 그렇네요. 그래도 잘해봅시다. 그럼 부시에 와드 설치해주고. 음 뭐죠? 일 렙부터 딜교라니?
무슨 일이고?
그치만 전 최강 점화 피즈이기 때문에 점화를 걸고 계속 때려준다면 바로 잡았죠. 일 레벨은 내가 이기지. 일 레벨부터 이득 받죠. 던지나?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음, 무모한 건가? 처음에 리치베인 사야 되는데 그냥 신발 사야지.
무셔.
벌써 부활했네. 뭐야, 벌써 이 렙이야? 내가 킬렙했는데 어떡해.
짠물에 담가버리자.
돌진기.
첨벙 첨벙.
어떤 스킬이냐? 짱으로 지정할 수 없는 상태.
육지다.
아, 너무 오버했나? 죽었네요.
아 그게 갑자기 급발진을 하네.
부활해서 빨리 라인 복귀해줍시다. 빨리 미니언을 먹어줍시다. 여기서 와드를 렌즈로 바꿔서 와드를 설치를 못했네요. 아, 깜빡했다. 여기서 브금 들게요. 별 볼일 없는 지루한 라인전이 계속되다가 아칼리가 다이브를 시도하네요. 겨우 살았습니다.
아칼리가 빠졌으니 미니언을 정리해줍시다. 습격! 하지 말자. 귀환해서 마법공항 충권과 정의검을 구입해줍니다. bottom에서 자야가 잘 컸네요. 눈눈안나. 아, 저 이대로. 가자. 아까 당한 거에 대한 복사 궁극기 평, 삼, 평, 에이, 이스킬, 짝. 아, 아, 전화가 없어. 아, 전화가 없어. 아, 아, 안 돼. 진짜 꼭 복수하고 싶나 보네. 근데 지금쯤이면 로밍 갈 타이밍 아닌가? 아, 오케이. 드디어 싸움 좀 시작하려는 건가? 어, 근데 잘 견제 좀 해야 하긴 하겠네요. 와, 심하네. 우리 트리니 알았다. 씨에스는 먹지 마라.
흐름이 바뀌었다고.
완전 볼까?
난 부셔.
오, 살았다. 귀환. 오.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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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남이 왜 이래? 아니 이게 보자 보자 하니까 보자기로 하나. 삼 스킬, 이 스킬, 이 스킬, 평, 평타, 평타, 끝.
따라잡을걸.
이 스킬.
다이브. 아, 포탑 왜 쳤어?
당했습니다.
괜찮아. 오케이, 괜찮아. 붙어주세요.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아, 용 뺏기면 안 되는데, 이거.
안 무셔.
직결핑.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궁극기로 이니시를 걸면은 애들이 해주는 거야. 오케이.
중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점심시간이네.
아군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좋았어. 킬도 먹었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버리자.
참고로 여기서부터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마이크가 끊겼습니다. 어쨌든 여기서 귀환을 타주고 템 두 개나 샀다. 아니, 교전이 일어나고 있잖아. 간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야예요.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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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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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나?
죽여드릴게요.
갔나? 갔나? 맞아. 맞아. 갔나? 갔나? 아니, 미연님 먹고 있네. 아, 건드려볼까? 아, 가져갈까? 가지마! 가지마! 가! 가봐! 공격사! 아니야. 아, 무서워. 피할 때, 아우, 잠깐만, 이렇게 해서. 아, 나 미녀! 어느덧 교전. 지금부터 한타에서의 비제 영향을 보여드리죠. 일단 진입해서 자야를 끊어줍니다. 하나, 못 끊었네요. 꿀 열매를 먹어줍니다. 골드까지 획득해주고 애쉬가 죽는 걸 목격한 다음에 삼십육 개 주행량을 지어주죠. 이로써 한타에서 비제의 영향이 끝이 났습니다. 그래서 간을 보다가 간을 보다가 자야를 맞았고 엄청난 딜량으로 제압되었습니다가 왜 애쉬한테 됐냐? 아, 어, 애쉬, 아, 자야가 애쉬를 제압했다고? 음, 맞아. 내, 뭐, 내가 자야 킬하긴 했지. 어, 맞아. 포탑을 부숴줍니다. 어쩌다 보니 열린 한타.
가볍게 이겨줍니다. 포탑을 부숴. 저기 다시 왔으니 도망가줍니다. 마침 용이 있으니 먹고 가면 되겠네요. 용을 다 먹었으니 귀환해서 템을 사줍니다. 벌써 삼 코어째네요. 어느새 억제기 타워까지 밀렸습니다. 상대도 바론을 먹었기 때문에 위기 상황이네요. 어떻게든 막아보죠. 갑시다. 어찌저찌 버티고는 있습니다. 저기 불장로를 먹고 있을 것 같으니 가줍니다. 역시나 장로를 먹고 있었네요. 우리 팀이 장로를 먹었네요. 열심히 미니언을 먹다 보니 돈도 많이 벌어 코어템도 나오고 만렙도 찍었습니다. 미드에서 한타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바로 가줄게요.
상대방의 항복으로 마무리됩니다. 브론즈에서 티어 승급. 다시 실버로 복귀했습니다. 실버 오. 자, 그럼 이렇게 랭크 게임 피즈 한번 돌려봤는데요. 의외로 좋고 뭐 실버 다시 복귀했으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럼 이만 안녕!